여러분, 지금 밖에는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는 거 알고 계십니까? 비가 내리는 거 알고 계십니까? 네, 지금 모르시는 분, 오늘 오래 계셨던 분들은 지금 모르실 겁니다. 지금 바람이 밑에서 위로 올라오면서 비가 지금 하늘에서 <laughs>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땅에서 하늘로 지금 올라가고 있을 정도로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별로 상관이 없죠. 이 공간 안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상관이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얼굴을 보니 살맛이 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네, 네, 얼굴을 보면 살맛이 나야 됩니다. 여러분들 살맛이 납니다라고 말을 했을 때 어떤 반응을 옆에서 보이셨습니까? 좋은 반응 보이셨죠? 네, 이 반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당신을 보니 살맛이 납니다 그런데 인상을 팍 쓰고 있으면 굉장히 이제 그 마음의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웃으면 어떻습니까? 아, 마음이 통하는구나. 이렇게 교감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마음이 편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족이기 때문에 우리는 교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 읽으셨던 본문은 어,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데 여호사밧 왕이 통치를 하고 있었고 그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곳에 암몬과 모압 족속이 연합군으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침공을 하고 있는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위기라고 생각되어져서 여호사밧 왕이 기도합니다. 그리고 두려운 마음에 금식을 선포하고 여호와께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내용을 보면은요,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합니다. 신실하니까 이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은 전쟁이기 때문에요, 어려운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전쟁 때문에 어려운 상황은 아닙니다. 왜 그러냐 하면요, 신명기 이 장 구 절과 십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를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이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은 절, 결코 미리 공격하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말씀, 명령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에서는 여호사밧 왕은 그 명령에 충실하여 그들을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그들이 연합을 이루어서 같이 이스라엘 백성을 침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답답한 거예요. 가만히 앉아서 이거 당해야 될 수도 없고, 그렇지 않으니 또 공격하자니 참 애매하고, 이렇게 했을 때 그래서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유다 백성들이 여호와께 도움을 구하려고 각 처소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렇게 모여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때 한자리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역대하 이십 장 십이 절에 보면 여호사밧 왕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여호사밧 왕이 정말로 대적할 능력이 없었을까요? 역대하 십칠 장 십 절에, 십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유다 사방의 모든 나라에 두려움을 주사 여호사밧과 싸우지 못하게 하심에 블레셋 사람 사람들 중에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바쳤고 아라비아 사람들도 조공을 바쳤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또한요, 군사력이 어느 정도였냐면 성경에 기록된 수만 백십육만 명입니다. 여호사밧의 군대입니다. 여러분들, 백만 군대가 넘습니다. 이 백만 명이 넘는 군사를 움직이기 위해서는요, 보통 조직력 가지고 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군대를 운영할 수 있는 힘이 없다라면요, 군대를 움직일 수도 없습니다. 그냥 세상적인 입장에서 보면은요, 지금 여호사밧의 군대는 결코 약한 군대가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군사력이 단번에 증강되겠습니까? 군사가 많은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군사력이 증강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훈련을 해야 되고 관리도 해야 되는데 이 백십육만 명이나, 육만 명이나 되는 이 군대를 여호사밧 왕은 지금 관리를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역대하 십칠 장 십삼 절에 보면요, 용맹스러운 군사를 두었으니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쯤 보면요, 여호사밧 왕은 보통의 방법대로 군대를 준비해서 같이 싸우면요, 얼마든지 싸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세상적인 방법으로 여호사밧 왕은 준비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결할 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기도했던 것입니다. 세상의 힘으로 할 수 있는 전쟁이 아니기 때문에 기도를 했습니다. 군사로 싸울 수 있는 전쟁이라면 어떻게 할 줄 알았지만 아까 여호사밧 왕이 고백했던 것처럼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세상의 힘으로는 할 수 있는 힘도 있고 능력도 있는데 내가 그렇게 하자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저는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입장에서 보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고백은 어떤 고백입니까? 가장 약한 사람의 고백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보면 무엇보다도 뛰어난 힘을 사람, 힘을 가진 강한 사람의 고백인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까? 역대하 이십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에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였으니, 우리 십오 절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큰 무리가 온 거에 대해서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이 전쟁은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속했다? 하나님께 속해 있다. 그러므로 너희는 다른 거 염려하지 말고 지금부터 내가 하는 대로, 그러니까 야하시엘이라는 사람을 통하여 예언하여 주신 그 말씀대로 너네는 순종하면 된다. 어떻게 하냐면요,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고개로 올라올 때 너희가 골짜기 어귀 여루엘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셨습니다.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하지만 너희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기서 너희가 누가 갈지는 아직 모릅니다. 당연히 보통 전쟁 같으면 어떻습니까? 가장 싸움을 잘하는 특공대가 맨 앞서서 나가야 될 것입니다. 아니면 발이라도 빨라서 여차 여차한 일이면 빨리 후퇴할 수 있는 그런 군사들이 나가야 되는데요. 누구 보고 나가라 한 뒤에 보면 이렇게 알겠지만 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른 것 하지 말고 보기만 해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 말을 들었을 때 여호사밧 왕과 온 백성이 어떻게 한지 아십니까? 여호와 앞에 엎드려 경배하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 그 자주 쓰는 단어 있죠? 경배와 찬양. 원래 이 단어의 어원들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보통 여기서 많이 이렇게 쓰여지곤 합니다. 여기서 일단 이 경배의 상황을 보면은요, 이 말의 뜻이 뭐 다른 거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너희와 내가 이제 너희는 걱정하지 말고 내가 어떻게 이루는지를 너희는 바라보아라. 이렇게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 어떻습니까? 그 놀라운 능력, 그 위대하신 그 모습을 보니까 너무나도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있는 그 하나님의 그 능력, 그 자체, 그 위대하심 그 자체를 그대로 느끼면서 그냥 그 안에 아무 말 할 수 없는 잠잠하게 그 안에 그 하나님을 온전히 느끼는 걸, 이것을 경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냐면요, 바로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 뒤에 이십 장 십구 절에 보면 어떻게 하냐면요, 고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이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경배를 하나님의 그 놀랍고 위대하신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경험하고 너무나도 감사하게 그들이 있다가 이제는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기초하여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기초하여 그들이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찬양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잘 보면요, 이들에게 있어서 지금 전쟁에서 이겼습니까? 졌습니까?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오직 그 야하시엘에게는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대언하신 그 말씀만을 믿고 그 말씀대로 의지함으로 인해서 그냥 그 자체에서 그 하나님의 놀라우심, 위대하심에 감사하고 찬양했던 그 모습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이제 하나님이 그 다음날, 이제 다음날 일찍 여호사밧 왕이 어떻게 말을 하냐면요. 다음날 백성들이 아침 일찍 드고아 들로 나아갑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래도 좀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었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여호사밧 왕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렇게 하고 나서 백성과 더불어 의논을 하고 나서요, 대열을 이루기 시작합니다. 그리고요, 누구를 택하느냐? 노래를 할 수 있는 노래하는 자들을 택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먼저 특공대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가장 먼저 찬양대를 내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지금 이곳에서 내일 우리 전쟁 나가야 되니까 이 동일한 상황이 있고, 자, 지금부터 자원하는 사람 뽑겠습니다 하면 여러분들 저요하고 나오실 분 계십니까? 이 목숨이 걸린 일이기 때문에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활을 쏘거나 하면요 그대로 맞을 수도 있거든요. 힘, 그 위치가 참 좋은 위치는 아닙니다. 그리고 쉬운 결정이 아닌데 그래도 그 사람들이 택함을 받아서 그들이 이제 거룩한 예복을 입고 그들이 앞서 나아갑니다. 뭐라고 외치는지 아십니까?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이렇게 외치면서 찬양을 시작합니다. 결코 세상의 방법으로 생각할 수도 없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어떤 놀라운 일이 생겼냐면요, 바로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셔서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이 서로 서로 이렇게 죽이는, 아군끼리 서로 막 혼란을 일으켜서 서로 싸우다가 한 사람도 살아남은 자가 없이 서로 진멸하고 말게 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는요, 단 한 번의 칼질도 없고 한 명의 희생자도 없이 그냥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건 결코 상상하기 힘든 일이 일어났습니다. 문제가 온전히 해결되어진 것입니다. 만약에 여호사밧 왕이 이 상황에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군사력, 백십육만 명이나 되는 이 군사력, 이 군대를 가지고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그냥 어, 쳐들어오니까 싸워야겠지 하고 그냥 싸웠더라면 이길 수는 있었겠죠. 하지만 많은 피해가 있었을 거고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도 못하게 되는 거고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꼬일 수밖에 없었겠습니까? 결국 우리도 보면은 그렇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 기도함으로 그 반응을 보였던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보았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수많은 일들이 일어날 때 여러분들 어떤 반응을 보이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지혜만 믿고 나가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가겠습니까? 여러분은 은혜를 베풀었는데도 주위 사람들에게 많은 은혜를 베풀었는데 어쩌면 그 중에 한 사람이 여러분에게 원수같이 원수의 행동으로 되갚음을 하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도 이런 비슷한 일이었거든요. 이 외에도 세상에는 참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 생각으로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일어날 때도 있고, 그러면 마음이 어떻습니까? 너무 괴롭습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면 안 되는 일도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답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기도입니다. 주만 바라본다라는 것은 정말 모든 것을 다 맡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곧 구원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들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주님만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에게 답이 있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내 힘으로 할 수 없기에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하여 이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주십니다. 오늘 말씀도 분명히 나타나 있지만 이미 하나님께서는 복병도 예비해 두셨고요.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서는 다 예비해 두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기도했을 때 그때 예비해 두신 것이 아니라 이미 모든 것을 다 예비해 놓으시고 그들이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기도로 반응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셨고, 그 결국은 그것을 통하여 더 그들의 믿음이 한 단계 정말 더 올라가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그들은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오늘 여러 가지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고 또 기도하실 그 많은 것들이 있을 텐데요. 정말 우리에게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여러분의 마음속 깊이 많이 간직하시고 그 놀라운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마음껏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찬양 한 곡 하려고 합니다. 우리 아까 마지막으로 했던 찬양인데요. 주께와 엎드려 경배 드립니다. 여러분들, 우리 이 찬양을 정말 할 때 지금 우리가 여호사밧과 이 상황을 한번 우리가 우리가 이 상황이 됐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의 가정이나 그런 상황 가운데 참 이게 내가 하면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내가 다 너희에게 이 모든 문제 너희는 걱정하지 말고 나만 믿으라. 내가 해결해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렇게 놀랍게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올려드립니다. 이런 찬양, 우리 방금 전에 했던 그 찬양으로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하고 같이 기도합니다.